시월 십이일 목요일장 시작했습니다.
매도가 체결되었습니다.
공아홉 시 육 분 에코프로에이치엔 목표가 도달하여 절반 수익 실현되었습니다. 에코프로에이치엔 보유선 칠만 구백 원입니다. 에코프로에이치엔 추가 상승하여 보유선도 함께 상승하였습니다.
매도가 체결되었습니다.
공아홉 시 십일 분 에코프로에이치엔 수익 실현되었습니다.
매도가 체결되었습니다.
열 시 사십삼 분 태경산업 목표가 도달하여 절반 수익 실현되었습니다. 태경산업 보유선 육천팔백 원입니다. 태경산업 추가 상승하여 보유선도 함께 상승하였습니다. 십삼 시 사 분 태경산업 수익 실현되었습니다.
매도가 체결되었습니다.
십사 시 삼십육 분 코리아나 종목이 포착되었습니다.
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.
십사 시 삼십칠 분 코리아나 일 차 매수 체결되었습니다.